자, 기다려.
기다려.
아, 오기 못하네.
아, 진짜 진짜 못한다. 진짜 못 살린다.
바보냐?
내놔.
알았어,
알았어, 빨리 마지막.
책으로 오래 누워있던 몇 시간?
아, 24시간.
네, 맞아요?
네.
제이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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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이홉.
타오르지. 그렇지.
맨 마지막에 용서해줄게 이거잖아. 뭐 하는 거야?
내가 시끄러워. 좀 조용히 해.
제가 시끄러워요. 그만 좀 하세요.
자, 2점. 두 칸. 미안, 너무 시끄러웠냐? 미안하다, 미안하다.
그러면 우리 한 100 몇 번 했지 않아요?
야, 언제 상남자 앨범만 그랬냐? 매일 앨범 그랬지.
아니, 자기는 뭔가 완전 누가 보면 크리스 브라운. 알겠네.
남자친구가 오빠를 싫어해요. 오빠 없이 못 살아요. 남친 없이 살아도. 아. <laughs> 그러지 마세요. 남자친구가 저 때리러 오겠다.
귀염둥이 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슈가입니다.
귀염둥이죠?
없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진입니다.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정국입니다.
안녕하세요. 귀염둥이입니다.
아이고.
와, 바다다.
와, 바다다.
완전 신기. 전부 칠살. 우와. 한 방이다, 한 방. 양창한다.
12월 1일 매매 계약서라니까.
아, 진짜 추리 진짜 더럽게 못한다. 진짜 미치겠다 진짜로.
저희는 그냥 앞으로 더 멋있어질 예정이에요. <laughs> 아니, 그런 게 아니야. 그러니까 더 멋있고 싶어요. 더 멋있게 하게 하고 말겠습니다. 멋있어지고 말겠습니다. 요런 느낌?
뭐 차돌박이랑 이거 그러면 차돌박이 한 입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돌박이나 뭐 차돌박이.
돈이 없어서 못하니까?
나도 안 해봤어. 나 안 해봤어.
이거 아빠 안 사줬어 이거.
아빠 안 사줬어. 아빠 너무했어.
청설모, 청설모. 아이 귀여워.
자식.
설모야, 설모야, 설모야 여기 봐주세요. 설모야 여기 봐주세요. 설모야. 어, 일어섰어. 제발요, 일어섰어요.
아니,
이게 뭔데?
비빔면.
정답! 한번 달고나를 만들어 볼까요?
어찌 저 이렇게 만들 건데요?
하트. 하트.
지금 형한테 없는 게 뭐예요? 용기, 용기, 세 글자, 세 글자.
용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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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기. 야, 야, 용기가 없어. 야, 야, 용기가 없어. 이거
지금 필요한 건 뭐? 용기. 용기가 없었어.
용기, 용기.
용기가 없었어.
나도 용기라 했어.
나 면허도 땄어요. 휴가 시작하자마자 면허도 땄어요. 나도 이제 면허증 있는 사람이에요. 장난 없지. 근데 다른 게 목표가 아니라 전 다른 게 목표였어요. 왜냐하면 친구들하고 부모님이 막 그러는 거예요. 야, 나도 있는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저한테. <laughs> 제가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야, 내가 지금 못 따서 안 따는 거야? <laughs> 내가 못 따서 안 따는 거냐고 막 이래. 아니 없잖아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그래서 아, 엄마도 나한테 그랬어요. 나도 있는데. 아니 잠깐만 <laughs> 기다려보라. 휴가 시작하면 진짜 바로 딴다고 해서 땄지.
정국이 형 존잘러.
고마워요.
달려라고 했다가
달려 내가 벌어 내가 사.
정답!
아, 맞네.
아니 왜?
아니 형은 페이크.
아닌데.
24살짜리 어린애를 보았나요?
아닌데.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
아닌데. 아닌데.
쉽지 않으실 거예요.
아닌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저보다 형인 아이를 키우는 기분은 좀 쉽지 않았어요.
아닌데. 아닌데. 어른인데. 24살 먹은 어른인데.
안녕하십니까, 방탄소년단의 뷔입니다. 2015년에는 이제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있었는데 전 정말 2015년에는 가장 이번 한 해 뜻깊은 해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저희 멤버들끼리 이제 다 같이 1등, 처음 1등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렇게 1등도 하니까 이제 팬들에게 많은 사랑도 받고 이제 그 사랑을 받은 후 이제 우리가 이제 더 많이 준비를 해가지고 더 런으로 또 나왔는데 또 이제 사랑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또 감동 또 받았습니다. 2016년에도 저희가 또 준비를 해가지고 이제 아미 여러분들께 나올 테니까 좀만 더 기대 많이 해주시고 사랑합니다. 2016년 많이 2016년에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이제 모든 분들 이제 가족분들 다 이제 효도해 줄 수 있는 효도해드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나와의 친밀도 99%. 근데 1%의 미묘한 감정.
아, 약간 좀
뭐 어쩌자는 거예요?
모르겠어요.
이건 둘 사이의 이야기니까 뭐
제3자가 둘 사이의
이야기.
아니. 그걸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아니 되게 저는 랩몬스터는 뭔가 되게 친해요. 되게 친하긴 한데 그 약간 미묘한 그런 뭔가 약간 어색함이 살짝 있는 것 같아.
경계선.
아니 근데 그거는 뭐 저도 있어요.
그래요?
누구랑요?
누구랑요?
그러니까 랩몬이랑.
아, 그쵸.
그게
이분이 더 심한 것 같아.
리더라 그런 것 같아. 나도 있어.
그게 왜 그러냐면
뭐야?
남준이랑 그런 거 아니야? 남준이랑.
저 없어요?
야.
진영 뺨치는 먹방을 보여드릴게요. 해야 된다.
향수 있는데 향수가 무슨 향이냐면 숲속의 귤밭, 숲속의 귤밭 향이에요. 비유하는 거예요, 비유. <laughs> 진짜 비슷해요. 숲속에 귤밭이 있는데 거기 가면 이런 냄새가 날 것 같은 그런 냄새.
뭐야? 먹는 것도 있다.
자, 크리닉, 아 뭐냐?
뭐가 많다?
휴지.
육포.
육포 세대.
쥐포.
앉아서 앉아서.
육포.
아, 네.
오징어포.
크리닉스와 육포 오징어네요.
야, 진짜.
야, 진짜 야, 누가 사은품 줬냐?
야, 누가 편의점 갔다 왔냐?
누가 이거 10,000원으로 뭐 사 먹고 사은품 줬냐 나한테?
야, 편의점 누가 왔냐?
야, 누가
진영의 냄새가 납니다.
뭔 소리야?
누가 주유소에서 이거 하고 줬어 나한테.
뭔 소리야?
야, 글씨 봐봐, 야, 글씨 봐봐. 야, 글씨.
와, 진짜 글씨만 봐도.
야, 진짜 글씨 김석진. 야, 글씨 김석진.
자기 소리야.
치킨이에요. 글씨. 자, 맛있어서 기분 좋으라고. 1년 내내 좋은 일만 있기를. 언제나 행복하게 형님.
야, 너가 일본에서 육포랑 오징어 되게 맛있는 거 보고 사실 너 생각해가지고 사온 거야. 물티슈도 너 맨날 흘려가지고, 야, 너 이거 잘 닦으라고 내가 물티슈도 샀는데 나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얘는.